고마워할 필요는 없어. <laughs>
으아! 이게 뭐야!
에? 더 큰 걸 원해?
아가 너!
어, 괜찮아? 다치지 않았어? 어,
나, 나도.
어,
그래, 뭐든 말해봐. 좀 쉬자고, 이것들아! 아픈 거 안 보여!
그,
랑이는 빨리 나으라고 그런 건데.
음.
어, 우리 때문에 더 아픈 것 같아.
에휴, 정말 더 큰 벌레를 잡아줬어야 했나?
어, 어, 순돌아, 어떡해, 어떡하냐고! 언니, 어떡해.
이러다 진짜 죽겠어. 어떡해.
죽긴 누가 죽어!
열이 더 올라갔는데?
여러분,
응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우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.
죽는다, 죽는다.
하지만 아직 절망하기엔 이르다. 좀 더 체계적인 방법으로 우리 집사를.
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고.
그 방법은 우리가 집사를 낫게 할 방법을 연구해야 하니까, 그러니까. 이, 나도 몰라, 모른다고!
아, 이러다 못 일어나면 우린 누가 안아줘? 밥은 누가 주고?
랑이는 너무 슬퍼.
어서 빨리 살려내! 안 돼!
갑자기 울고 난리야! 울지 마! 울지 말라고! 너희들이 우니까 나도!
이 멍청이들이.
다들 진정해. 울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. 다들 아플 때 어떻게 나았는지 한번 생각해보자.
아팠을 때 나는 방법? 아, 그래! 저번에 드라마에서 봤는데 물수건을 이마에 올려줬어.
난 아플 때 꼭 안겼더니 몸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좋아졌어.
그럼 랑이가 물수건을 가져올게.
어. 어, 그럼 유딩이도 출동!
<laughs> 사나이라면 아플 때 그냥 한숨 푹 자면 낫는 거 아니야?
어, 어, 그럼 물수건이랑 몸은 따뜻하게 하고 푹 자면 되는 건가?
잘난 척 그만하고 너희들도 어서 움직여!
영차, 영차, 영차. 자,
아, 자꾸 차지 마. 몸이 따뜻해야 낫지.
음, 어? 어? 이런 창문은 누가 열어놓은 거야?
어, 자, 어? 열이 좀 내린 것 같은데? 어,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어, 저, 어, 자, 어, 자, 어, 어.
잘 잤다. 어, 열이 다 내렸네. 어, 날 간호해준 거야? 고마워, 얘들아.
아유, 다 나았으면 빨리 물이나 갖다 줘.
사랑해. 아유, 아유,
집사한테 얼마나 아이고 저 왼손.
랑이 추워.
머리야.
에치, 에치.
뭐야, 니들 왜 한꺼번에 아픈 거야?